김 선생님 전화번호 맞으시죠?
네, 누구시죠?
샛별 어린이집 김 선생님 핸드폰 맞냐고요?
네, 제가 맞는데 어떻게 연락하셨죠?
나 달림반의 최수빈 엄마 되는 사람이에요. 대체 선생님은 왜 전화번호를 안 알려줘서 사람을 이렇게 고생시켜요?
아, 학부모님이셨어요? 저희한테 하실 말씀 있으시면 어린이집 통해서 연락 주시라고 안내장이 나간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그거고 급하게 물어보거나 상담할 일이 있으면 어떡해요? 아이 가르치는 선생이면 책임감이 있어야지. 내가 언제 어린이집 대표번호로 전화해서 바꿔달라 하고 있겠어요? 학부모들 낮에 일하고 바쁜 사람들인데.
아, 네. 그런데 이렇게 개인 휴대폰 번호로 연락하시는 건 조금 곤란합니다. 다음부터는 어린이집 대표 번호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연락해 주세요.
한밤중에 갑자기 연락할 일이 있으면 그땐 어떡해요? 선생님이면 아이를 24시간 책임질 준비가 되어 있어야죠. 그 정도 사명감도 없이 일을 하는 거예요?
어머님, 일단 진정 좀 하시고요. 무슨 일 때문에 연락하셨는지 이유를 알 수 있을까요?
아니, 항상 우리 아이 아빠가 애를 데리러 갔었잖아요?
네, 아버님이 자주 오셨었죠.
내가 일 때문에 늦게 끝나서 보통은 남편이 아이 데리러 가긴 하는데, 오늘은 내가 쉬는 날이라서 아까 어린이집에 갔었거든요. 근데 선생님은 평소 옷차림을 원래 그렇게 입어요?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아니, 아이를 가르치는 선생님이면 옷차림에도 신경을 써야 할 거 아닙니까? 조신하고 단정하게 입어야지. 애들이며 학부모들이 다 보고 있는데. 치마도 너무 짧고 상의가 너무 딱 달라붙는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니요, 글쎄요. 저는 진짜 어머님께서 무슨 의도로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치마도 무릎 아래로 오는 길이었고 오늘 위에 입은 건 블라우스에 가디건이었는데 그게 그렇게 이상했나요? 노출이 있다거나 보기에 안 좋은 옷차림은 아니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아니, 의도라는 말이 조금 거슬리네? 내가 무슨 의도를 갖고 선생님을 모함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아이들 가르치는 선생이 몸매가 다 드러나는 옷을 입으면 한참 호기심이 왕성할 나이에 애들이 뭘 보고 배우겠어요? 화장도 진하고 학부모가 엄마만 있는 것도 아니고 애들 아빠들도 볼 텐데. 내가 여기까지 얘기했는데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제 옷차림에 문제가 있었다면 앞으로 주의하겠습니다. 그런데 특별하게 규정에 어긋나는 일을 한 적도 없고 지금까지 자주 입던 옷인데 원장님이나 다른 학부모님들께서 아무도 문제 있다고 하신 적이 없었거든요.
아, 그럼 내가 잘못했네. 내가 이상한 사람이네? 괜히 트집 잡고 이상한 시비 거는 나쁜 엄마네.
아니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언제든지 문제가 되는 점은 말씀하실 수 있죠. 앞으로 저도 좀 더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어린이집 대표번호로 전화 주세요.
싫은데요. 나는 선생님이랑 직접 연락하고 싶어요. 우리 애 맡기는 사람인데 믿고 맡길 수 있는지 없는지 내가 직접 판단하고 알아야겠습니다.
20대 초반부터 어린이집 선생님 일을 6년 넘게 하고 있습니다. 매번 일이 쉬웠던 적은 없었지만 아이들 웃는 얼굴 보며 보람을 느끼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TV 뉴스에서 보는 것처럼 진상학 부모가 그렇게 많은 것 아니지만 가끔 한 번씩 정말 이상한 사람이 걸릴 때마다 1년이 힘들어져요. 제 나이가 20대 후반이라 대부분의 학부모보다 어린 편입니다. 그리고 키가 좀 큰 편이라 눈에 잘 띄고 골격이 커서 체형이 서구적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아무래도 직장이 어린이집이고 아이들과 학부모를 매일 만나는 일이라 보니 제 스스로도 옷차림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었는데 가끔 한 번씩 이런 사람들이 생기더라고요. 예전에는 자기 남편이랑 바람났다고 어린이집까지 찾아온 사람도 있었는데 제가 30대 후반에 배 나온 유부남과 왜 바람을 피겠습니까? 저도 작년에 결혼했고 대기업 IT 회사를 다니는 남편이랑 잘 살고 있어요. 우리 남편 키가 185에 운동 좋아해서 군살도 없는데 제가 왜 아줌마들 남편을 꼬시고 바람을 피우겠습니까? 안 그래도 제가 스트레스 많이 받아 하니까 남편이 일 그만두고 쉬면서 다른 공부 해보라고 하는데 진짜 몇 년간 아이들 보는 게 좋아서 하던 일 자체가 점점 버티기 힘들어졌습니다.
나 수빈이 엄만데 오늘 어린이집에서 무슨 일 있었어요? 왜 우리 애가 아무 이유 없이 어린이집 가기 싫다고 하는 거죠?
아, 오늘 낮에 수빈이가 친구랑 장난감 가지고 놀다가 말다툼이 좀 있었어요. 크게 싸운 건 아니라서 서로 화해시키고 장난감도 순서대로 가지고 놀게 했는데 아직도 마음이 안 풀렸나 봐요.
뭐라고요? 애들이 싸웠다고요? 그런 이야기를 왜 내가 먼저 물어봐야 알 수 있는 거죠? 어린이집에서 있었던 일은 당연히 학부모에게 먼저 말을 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
크게 싸운 것도 아니고 그 정도 말다툼하는 일은 비일비재합니다. 아이들끼리 서로 의견 충돌도 해보고 그러면서 양보하는 법도 배우는 거라서요. 너무 크게 신경 쓰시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우리 애가 어린이집에 가기 싫다잖아요? 이래도 큰일이 아니야? 대체 아이 담임 선생님으로서 하는 일이 뭐예요?
어머님 일단 진정하시고요. 아이들은 서로 대화를 통해서 사회화 과정을 배웁니다. 제가 한쪽 편만 들어줄 수도 없는 일이고 규칙을 따라야 하는 것도 배우고 하면 안 되는 게 뭔지도 가르쳐주는 것이 교육이라 생각해요.
누가 지금 그런 소리 듣고 싶대? 너 진짜 나이도 어린 것이 꼬박꼬박 말대꾸하네. 얼마 전에 보니까 아직도 옷차림 똑같이 입고 다니더라. 애들 아빠라도 꼬셔서 팔자 고쳐볼 생각이니?
네, 팔자를 고쳐요? 어머님, 말씀에 주의해주세요. 자꾸 선을 넘는 인신공격을 하시면 저도 참고 있지 않겠습니다.
너가 안 참으면 어쩔 건데? 두고 봐. 내가 너 하나 어떻게 못할 줄 알아? 우리 동네 맘카페에 애아빠 꼬시는 선생이라고 글 올리고 경찰에 아동학대로 신고할 거야. 그뿐인 줄 알아?
시청, 교육청, 국민신문고 전부 민원 넣어서 다시는 이 바닥에서 얼굴 못 들고 다닐 줄 알아?
진짜 더러워서 못 해먹겠네? 하고 싶으면 어디 마음대로 해보세요. 저도 당하고만 있지는 않을 거니까.
내가 너 같은 인간 한두 번 겪는 줄 알아? 우리 첫째 때도 유치원 선생 몇 명을 잘라봤어. 지금이라도 잘못했다고 싹싹 빌어야 하는데 어딜 겁대가리 없게 큰 소리야?
안 그래도 이번 달까지만 하고 그만두려고 했어요. 당신 같은 인간들 때문에 애들이 아무리 좋아도 더는 못 해먹겠네요.
그래, 잘 생각했네. 애들 아빠한테 생글생글 웃으면서 꼬리칠 때부터 알아봤어. 선생질 그만두고 그적성 살려서 남자들 상대하는 일이나 하면 되겠네.
제가 뭐 해먹고 사는지 그것까지 걱정해 주실 이유는 없고요. 그건 그렇고 어머님, 저희 동네에서 떡볶이집 하시죠? 평소에 종종 시켜 먹었었는데. 제가 어린이집 그만두고 나서도 앞으로 자주 뵀으면 좋겠네요.
뭐? 뭐야? 내가 떡볶이집 하는 건 어떻게 알았어?
수빈이 아버님께서 몇 번 어린이집으로 떡볶이 가져다 주신 적 있거든요. 저도 평소에 자주 배달시켜 먹는 곳이라 알고 있었죠. 그동안 항상 평점 5점만 드리고 있었는데 앞으로도 맛있게 잘 부탁드릴게요.
아니, 그게 뭐 어쨌다는 거야? 지금 협박이라도 하는 거예요?
왜 갑자기 또 존댓말을 하시고 그러세요? 하시던 대로 반말 계속하세요. 말씀하신 민원도 꼭 넣으시고요. 저는 이번 주까지만 일하고 그만둘 거니까 앞으로는 선생과 학부모가 아니라 고객 입장에서 뵙겠습니다. 안 그래도 힘든 일이 많아서 그만둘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정말 더러워서 더는 못 해먹겠더라고요. 원장님이 요즘 선생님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며 자기가 다 막아줄 테니 제발 그만두지 말라고 말렸지만 그냥 남편 말대로 자격증 공부해서 다른 일 할 겁니다. 떡볶이집은 정말로 우리 부부가 야식으로 자주 먹던 집이었어요. 며칠 전에도 또 배달을 시켜 먹었고 별점을 1점 남겨줬습니다. 주변에 아는 친구들한테도 다들 이야기했더니 최근 한 달 동안 별점이 1점만 달리더군요. 어쩐지 자기가 미안하다 잘못했다고 연락이 오길래 답장도 해주지 않았습니다. 제가 생각한 것보다 떡볶이집 매출이 많이 떨어졌나 봐요. 생각난 김에 오늘도 또 주문해서 먹어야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